박지호야, 오늘도 맘마 먹어요. 아, 아우차. 아, 진짜야. 어? <laughs> 아, 아이차. 맛있죠? 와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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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요. 음, 음. 너무 깊게 넣으면 토해요. 왜 이렇게 하잖아. 옳지, 옳지. 옳지, 옳지, 옳지. 한 번 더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옳지, 옳지, 옳지. 아, 거기 있는 거 다 먹어야 돼? 아, 옳지, 옳지, 옳지. 그래, 거기 있는 거 다 먹어봐. 그래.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응, 다 먹어. 다 먹어, 다 먹어. 다 먹어, 다 먹어. 어, 엄마가 넣어줄게요. 수저에 올려줄게요. 아, 음. 음. 옳지. 옳지, 잘 먹네. 옳지, 옳지. 잘 먹었어요. 엄마가 또 담아줄게요. 엄마, 엄마가 한번 주고, 지호가 한번 먹고. 옳지. 그래. 혼자 먹으면 좋지 뭐. 너무 맛있어요? 너무 맛있어요? 응. 엄마가 수, 수저에 올려줄게요, 맘마. 맘마 올려줄게요. 지호, 엄마가 주는 거 한번 먹고. 그렇게 하면 잇몸 안 아플까? 그래, 뭐 편한 대로 먹자. 시간 많네. 근데 맘마를 먹는 거니? 숟가락을 먹는 거니? 하지만 엄마는 수저가 또 있지. 엄마는 수저가 또 있지. 아, 아. 옳지.
아, 아, 옳지. 이쪽에서 맘마가 자꾸 나오니까 다시 이 수저가 가고 싶어? 응? 하지만 엄마는 이 수저가 또 있지. 아. 제 맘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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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맘마. 박지우야. 아, 아. 아, 아. 아, 옳지. 한 번 더, 한 번 더. 옳지. 저, 아, 아. 아니야. 벽 아니야. <laughs> 아, 아. 옳지. 이제 안 되지롱. 우리 지호 못하지롱. 지호야. 뚜루루룩. 오. 음. 지호 맘마 먹으라고 전화 왔어요. 뚜루루룩. 전화 왔어요. 지호 맘마 먹으라고 전화 왔어요. 아. 뚜루루룩. 어. 아. 아니야. 엄마 완전 손 안 닿게 한다, 엄마. 쩔긴. 있어봐, 머리카락. 아닌가? 떨어졌나? 지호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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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옳지. 한 번 더, 한 번 더. 한 번 더, 한 번 더. 옳지. 옳차.
천천히 먹자. 아, 아, 음, 옳지. 아, 아, 어, 꼭, 꼭. <laughs> 냠냠냠냠, 냠냠냠냠. 아, 옳지. 아, 지호아, 지호아, 지호아. 지호야, 이제 그만 안녕해야 되겠다. 엄마가 본격적으로 먹여야 되겠다. 안녕.